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장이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피 오늘 또다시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냈고요. 자, 코스닥도 보시면, 자, 오늘 여기 구월 십육일 전고점을 드디어 넘어서 버렸습니다. 시장이 연일 뜨겁죠? 뜨겁습니다. 시장 자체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자, 일 차 상승 이후에 동학개미가 시장을 끌어올렸죠. 유동성의 힘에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차 조정했습니다. 제가 이 방송에서 삼 차 상승이 나갈 거다. 예? 삼 차 상승이 나갈 거라는지 삼 차 상승이 나가고 있죠. 근데 이 삼 차 상승은 일 차 상승 때보다 훨씬 더 오래 갈 겁니다. 예. 이 파동을 공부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보면 이게 상승 일 파인데요. 상승 일 파. 그 다음에 이게 조정 이 파입니다. 조정 이 파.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삼 파가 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상승 삼 파. 파동 이론을 보면 이 상승 삼 파가 가장 오래 지속됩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이렇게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 훨씬 더 오래 지금 이 시장은 지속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코스피를 보시면 지금 월봉을 보시면 신고가 내고 가고 있죠. 자, 자, 이제 더 크게 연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연봉. 연단위 봉입니다. 연단위 봉. 자, 연봉을 보시면, 자, 이런 흐름이죠. 이런 흐름. 이런 의미고, 여기가 기존에는 이런 데들이 지금 이 상단의 추세선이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다 왔죠. 근데 여기를 넘어설 것 같아요, 저는. 넘어서면 이 각도가, 자, 이렇게 가팔라질 겁니다. 각도가. 자, 요런 추세로. 요런 추세로. 예. 왜냐? 왜 이렇게 시장이 가냐? 자, 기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자, 신흥국에 돈이 몰린다. 십일월 달에 무려 팔십오조가 들어왔다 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온 이유가 뭐냐? 자, 가장 큰 이유는 달러 약세. 그럼 두 번째는 백신. 자, 이 이유로 인해서 신흥국으로 돈이 엄청나게 쏠리고 있습니다. 자, 신흥국 시장의 월별 자금 유입 추이를 보시면, 자, 올해 삼월 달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 무려 구십억 달러가 유출됩니다.
구조가 지금 시장이, 자, 신흥국에서 미국 달러니까 선진국으로 돈이 움직였죠. 왜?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불안하니까 사람들이 다 신흥국에 있는 자금을 팔아 선진국으로 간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꾸준히 신흥국 시장에 자금을 삽니다. 예. 사다가 참 십일월 달에 자, 칠십, 칠백육십오억 달러죠. 거의 뭐 팔십오조 가까이 되는데 이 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지금, 지금은 어떤 모습이죠? 자, 선진국에 있는 자금이 자, 신흥국으로 나, 빠져나오고 있다. 예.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시작이라고 보는 겁니다. 예. 이제 시작이다. 그래서 보시면 이 신흥국의 자금이 자, 인도하고 중국에 각각 팔십억 달러에 가까운 자금이 유입됐다라고 하죠. 한 팔조 정도. 인도하고 중국에 돈이 많이 갔죠. 많이 갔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도 지금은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지금 지수가 많이 간 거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그 엠에스시아이라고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스터, 인터내셔널 신흥국 지수도 보면은 다 지난달에 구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보면 그리고 자 보시면 그 아까 말씀드렸죠. 자, 물론 백신도 있습니다. 백신도 이유인데 가장 큰 건 이 달러 약세입니다. 예. 왜 달러 약세냐? 미국이 돈을 어마무지하게 풀고 있거든요. 예. 경기 부양책으로 해서 엄청나게 풀었죠. 올해 내내. 그리고 양적 완화하면서 엄청나게 풀었죠. 근데 지금 보세요. 자, Fed 의장, Fed 의장 제롬 파월이 자, 십오에서 십육일, 십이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날 그, 그 연방준비제도 여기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열리는데 여기서 추가 양적 완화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또 어떨까요? 달러는 또다시 더 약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죠? 약세가 되면 또 신흥국으로 자금이 더 유입되겠죠. 때문에 지금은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라든가 그 다른 신흥국 시장이 강한 이유가 지금 달러를 팔고 그 다음에 신흥국 시장으로 자금이 엄청나게 유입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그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미국의 블랙록이 운용하는 신흥국 주식 이티에프도 자, 지난달에만 한 일조 육천억, 일조 칠천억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이 블랙록이 어떤 회사냐? 자, 블랙록에 대해서 들어본 분도 있고 안 들어본 분도 있는데요. 블랙록이라는 것은, 자, 블랙록이라는 게 지금 그 자산운용사인데, 그동안은 그 트럼프 정권에는 거의 골드만삭스 출신들이 거의 그 트럼프 정권 정부의 주요 요직을 다 꿰찼습니다. 근데 바이든 시대가 되면서 이제 블랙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의 요직을 지금 꿰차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블랙록이 운영하는 자산이 얼마냐? 지난 구월달 기준으로 무려 칠조 팔천억 달러를 운영합니다. 제가 아까쯤에 지금 환율 천백 원 기준으로 하면은 무려 대략 한 팔천오백조. 엄청난 돈이죠. 엄청난 돈. 팔천오백조. 네. 어마무시한 돈을 운영하는 곳이 이 지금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입니다. 그래서 이 자금들이 지금 그 바이든 시대에 계속해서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자금이 지금 신흥국으로 몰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도 그러고 코스닥도 그러고 지금 계속해서 랠리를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이 랠리는 자, 삼 차 상승은 이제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을 즐기셔야 됩니다. 지금은 무서워하지 말고 즐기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자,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시면요. 자, 오늘도 시총 상위 종목들이 많이 갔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도 또 이 퍼센트 강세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또 현대차가 오늘 급등했습니다. 그동안 좀 잠잠하더니 오늘은 자동차가 지수를 끌어올렸죠. 그러니까 기아차, 기아차도 육 퍼센트 급등. 뭐 자동차 오늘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모비스도 이 퍼센트 상승 하면서 오늘은 자동차 업종이 지금 강세를 보이면서 지수를 끌어올렸다. 코스피를 보시면 되고, 자, 코스닥. 자, 코스닥은 여전히 어제랑 비슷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셀트리온 제약이 또 지수 끌어올렸습니다. 시총 일 위가 사 퍼센트 급등했고 시총 이 위가 십오 점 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지금 급등이 너무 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지수를 땡겨야 되냐 그런 의문도 드는데요. 일단 얘네들이 먼저 지수를 끌어올린 다음에, 예? 끌어올린 다음에 얘네들이 쉴 때가 있을 겁니다. 계속 가지는 못할 거예요. 시총 일, 이 종목들이 어떻게 계속 갑니까? 쉴 때가 있는데 그 쉴 때 그동안 못 간 종목들이 바톤을 받아서 상승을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자, 펄어비스, 이 게임주들이 많이 갔습니다. 게임주 펄어비스도 십사 퍼센트 급등을 했고, 보면 컴투스도 자 육 퍼센트 급등. 오늘 게임주, 게임주하고 제약바이오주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면서 코스닥 지수를 끌어올렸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지금 달러 인덱스 차트입니다. 달러, 달러가 다 또 떨어졌죠. 저점. 예. 삼월 달에가 달러 인덱스가 백삼 옛날에 지금은 구십일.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이 달러 약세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달러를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나 다른 신흥국의 통화를 엄청나게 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신흥국의 주식시장이 엄청 강하다. 보시면 달러 인덱스의 월봉을 보시면요, 추세가 이미 꺾였어요. 네, 추세가 꺾였습니다.
당분간 이런 흐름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외국인 자금은 계속 들어오겠죠. 예. 그리고 환율, 달러가 약세다 보니까 원달러는 지금 엄청 강세죠. 오늘 또 저점 떴겠습니다. 자, 천백구십육 원. 저는 이 천백 원 라인을 어느 정도 좀 지지를 하면서 옆으로, 옆으로 횡보할 줄 알았는데 또 깨버렸습니다. 아, 그만큼 달러의 가치가 뚝뚝 떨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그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더 많이 국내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 계속 조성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자, 관심 있는 뉴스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백신이 상용화 눈앞을 두고 있죠. 그 화이자도 그렇고 모더나도 그렇고, 그러면서 항공주하고 여행주가 폭발하고 있다. 보면은 기존에 지금 그, 그 언택트하고 콘택트 주가 등락률을 보면 콘택트, 뭐 항공, 그다음에 카지노, 그다음 면세점, 여행 이런 주들이죠. 이런 주들은 지금 자 십일월 구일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하나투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뭐 지케이 다 올랐습니다. 근데 그로 인해서 언택트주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올라갔던 어떤 종목들은 거의 뭐 올라간 게 없고 뭐 그냥 거의 제자리 걸음이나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가 백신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계속 컨택트주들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언택트주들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자, 요 기사를 잘 보셔야 됩니다. 요 기사. 자, 이 전기차 시장이 십 년 전에 아이폰 시장과 빼닮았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내년이 주도주 될 거다. 오늘도 뭐 올해도 주도주였죠. 보면 과거에 스마트폰 시장 침투율과 주가의 상관관계를 분석을 했대요. 이 메리츠 증권에서. 근데 자, 침투율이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을 때가 산업이 정점을 찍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주가가 가장 많이 상승할 때인 겁니다. 근데 지금 보면 전기차 시장의 침투율은 사 퍼센트 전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laughs> 보면 침투율이 사 퍼센트 전후면 이제 시장이 극초기예요. 극초기. 이제 태동입니다. 태동. 네. 그리고 이 침투율이 십 퍼센트에 도달하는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삼 년이죠. 삼 년. 그러니까 앞으로 삼 년간은 이 전기차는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그로 인해서 주가도 엄청나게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배터리 관련주 이거 조정하다도 팔지 마라. 예?
배터리 관련주들이 최근에 이렇게 상승했다가 지금 좀 쉬고 있죠. 이 구간, 이 구간 한 몇 개월 쉬고 있는데 이 구간에 쉴 때 너무 힘들어하지 마라. 예? 요거 때가 되면 다시 이렇게 강하게 상승할 거다 라고 했는데 지금 보면 이게 지금 수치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 주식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당분간 그 매도할 시기가 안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계속 보유하시면 됩니다. 계속 보유. 마지막으로 자 원달러 환율이 자 이 년 육 개월 만에 천백 원을 붕괴했다. 아까 말씀드렸죠. 원달러 환율이 강세라고 하는 거는 지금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을 계속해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다 라고 했죠. 왜냐? 외국인들은 주식이 올라가면은 주식 매매 차익도 생겨요. 첫 번째로 주가 차익, 차익이 생기고, 두 번째로 환 차익. 이 두 가지 양날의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 환율이 떨어지고 있다. 아, 외국인들은 thank you죠. 이거 계속 들어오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예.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뭐 그 강했던 종목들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도 강세였습니다. 오늘도 장중에 칠 퍼센트까지 급등했죠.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시총, 코스닥 시총 일 위입니다. 근데 단기간에 너무 올랐어요. 자, 이 팔만 원짜리가 십사만 원 갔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지금 저점 대비해서 한 거의 한 육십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거죠. 네. 이렇게 오르면서 지금 코스닥 지수가 땡긴 거고, 이, 이런 아닌 종목들은 못 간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계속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좀 쉬어, 쉬어갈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따라잡지 마시고요. 충분히 쉴 때 잡으시고, 지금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이 아니라 제가 말씀했던 업종들 있잖아요. 지금 쉬고 있는 업종들, 기존에 잘 나갔던 그런 놈들을 좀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 이거 시총 이 위인데 오늘 십오 퍼센트 급등했어요. 이건 보면 지금 십만 원짜리가 이십사만 원 갔어요. 예. 다 두 배 반이 올랐습니다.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이게 지금 시총 이 위 종목 이렇게 올라온 게 비정상적이에요, 이거는. 예. 이런 거 흥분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따라갔다가 또 물립니다. 자, 그리고 제이아이피. 오늘 또 엔터주들이 잘 가더라고요. 엔터주. 엔터주들이 지금 중국 시장이 좀 커지면서 엔터주들도 잘 가고 있다 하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전히 하이닉스, 이렇게 어제 급등해서 오늘도 이 퍼센트 강세. 여전히 반도체, 반도체 주목을 해야 되겠죠. 삼성전자 뭐 영 점 이구 퍼센트지만 여전히 상승하면서 오늘 자, 장중에 칠만 원을 넘어섰죠. 칠만 원. 예, 여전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 이 코덱스 레버리지, 코덱스 레버리지는 뭐냐? 자, 코스피가 일 퍼센트 오를 때 코덱스 레버리지는 이 퍼센트가 오르고, 코스피가 일 퍼센트 하락할 때 코덱스 레버리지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하락하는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나는 코스피 대형주들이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 근데 코스피는 상승하니까 좀 소외가 된다, 그러면 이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코덱스 레버리지 이거 이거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보면 전혀 그냥 이 코덱스 레버리지가 지금은 많이 떴잖아요. 그래서 조정할 때 조정할 때 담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제가 계속 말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자, 요것은 지금 엄청 강하죠. 오늘도 삼 퍼센트 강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고점 다 올라왔습니다. 코스닥 종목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거 사시면 됩니다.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사시면 되고, 그 다음에 타이거 헬스케어, 최근에 제약바이오가 강하게 상승하면서 이것도 지금 다 신고가 되고 가고 있죠. 타이거 헬스케어. 오늘 게임주 잘 간다 했는데 컴투스 잘 갔고, 자, 게임빌 또 잘 갔습니다. 그리고 자, 비메모리, 자, 디비하이텍, 지금 디비하이텍은 자, 구월 십사일날 고점 찍고 좀 쉬고 있지만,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을 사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급등해가지고 올라간 놈 따라가지 마시고, 이렇게 지금 쉬고 있는 놈들 있잖아요. 예. 디비하이텍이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공장을 또 지어야 돼요. 예. 그만큼 매출과 영업이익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그 에이디테크놀로지. 자, 이거는 바닥에서 계속 제가 말씀드렸죠. 자, 꿈틀꿈틀 거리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삼성전자하고 같이 하는, 자, 비메모리 핵심주입니다. 비메모리 핵심주. 피에스케이. 자, 제가 영상 이때 찍었죠. 이때 찍고 나서 급등해가지고 저도 놀랐는데, 자, 급등했는데 급등한 이후에 자, 눌림목 구간. 자, 지금 들어가기 좀 좋은 구간이죠. 예. 자, 이 피에스케이 반도체 장비주로 앞으로 실적이 엄청나게 증가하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 그리고 자, 펄어비스 오늘 게임주들이 또 잘 갔습니다. 펄어비스 급등. 예. 자, 원익 아이피에스 오늘 또 갔네요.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아이피에스 월봉을 보시면, 자, 역사상 신고가를 냈습니다. 예, 원익 아이피에스 반도체 장비주를 잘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 오늘 그 보면은 현대차, 현대차가 드디어 또 오늘 또 급등했습니다. 팔월 십일일 날 이후에 지금 한 사 개월 정도 쉬다가 오늘 급등을 하면서 다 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예, 자동차도 보시라 그랬죠. 자, 기아차도 또 오늘 급등하면서 갔고, 자, 현대 기아차가 완성차가 가니까 다 부품주도 따라가는 겁니다. 부품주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도 지금 강하죠. 하고 엘지전자도 오 퍼센트 강세를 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시장 자체는 엄청 강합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아마 그 여러분의 체감지수는 상당히 낮을 거예요. 왜? 지금 시총 상위 대형주 종목들만 가지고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나머지 종목들은 못 가고 있습니다. 근데 보세요. 어, 삼성전자를 보시면요. 삼성전자라는 이, 이 반도체 대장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장만 계속 주가가 갈까요? 자, 이 대장이, 대장이 올라가서 먼저 올라가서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누굴 데려오냐? 자, 부하들이 끌어올립니다. 이 부하들이 누구냐? 협력사. 자, 협력사. 자, 요, 요 종목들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삼성전자는 올라가는 폭이 좀 적어요. 아무래도 시총 일 위 종목이고 코스피를 좌지우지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적은 돈으로 더 수익을 내려면 이 협력사 주식을 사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반도체 장비, 뭐 비메모리 관련주, 요런 종목을 사셔야 돼요. 예. 때문에 지금, 지금 체감지수가 낮다고 하더라도 기존에 지금 조정하고 있는 그 파이브지, 뭐 풍력, 뭐 태양광, 그 전기차도 쉬고 있죠. 그다음에 수소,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지금 쉬고 있지만 어느 순간 튀어나갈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오랫동안 쉬고 있다고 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자, 요런 이제 지금, 지금 나가는 종목들 좀 쉬면 그런 종목들 다시 바톤 터치가 되니까, 자, 시장을 자, 그렇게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